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리고 손도 넣어. 그리고 당기면서 안으로 들어가고 이 다리로 이렇게 걸면 돼요. 이렇게. 거는데 잡고 있는 다리 쪽 어깨 쪽 방향으로 이렇게 누워 있으면 안 돼. 그러면 풀려요. 이게 왼쪽 방향에 살짝 실려야 돼. 왼쪽 어깨 쪽에 살짝 실려야지 이 다리가 안 풀려요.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 그리고 스텝을 쓸 수가 없어. 이렇게 맞으면 이 사람이 스텝을 써서 너가 탈출할 때 escape 잘 돼. 그래서 이쪽 방향을 봐야 돼. 상대방 쳐다보이는 쪽 방향 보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 그리고 다리 풀고 밀면서 다시 제자리 복귀하고 손 넣고 다리 밀어주면서 안으로 어깨가 이 어깨 쑥 들어가면서 오른쪽 어깨 들어 넣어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거 왔다 갔다 하게. 이거 한번 시작해. 이렇게 바지를 잡아요. 바지 잡거나 아니면 발목을 잡아야 돼요. 둘 중에 하나. 그리고 데라에 걸고 이 다리를 발목을 다리는 이 허벅지 안쪽 허벅지 견제하면 돼요. 그다음에 왼발이 올라가요. 올라가서 골반에다가 발바닥을 대요. 이렇게 대고 이거 매달리고 여기도 매달리고. 그다음 오른발을 오금에 넣어요. 이렇게 오른발을 오금에 넣고 이 다리를 살짝 밀어주면서 이 무릎이 이 뒷무릎에 들어가요. 발은 그대로 있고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X가드 만드는 거 이렇게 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바지를 잡아도 돼요. 이렇게 바지 잡아도 되는데 안으로 잡으면 안 되고 바깥쪽으로 무조건 이렇게 해서 발목 잡아야 돼요. 이렇게 데라히바 세팅을 하고 그 다음 왼발을 여기다 갖다 대요. 이렇게 발바닥을 대고 오른발을 오금에 대. 대고 오른발을 살짝 나한테 당겨. 이렇게. 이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오른발 당기는 느낌이 이렇게 당겨요. 나한테 살짝 당기고 왼발로 밀면서 무릎을 집어넣어. 이렇게 넣고 밀면서 이렇게 엉덩이 집어넣으면서 무릎까지 집어넣어서 X가드 만들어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거 이거 세팅 시작. 그립을 잡고 그립 잡거나 발목 잡고 둘 중에 하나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냥 이 발을 똑같이 올려요. 이렇게 얹고 다리 올라가자마자 이 오른발을 내려요. 이렇게 쓸어 내리면서 이 오른발 골반을 밀어. 그래서 이 왼쪽 팔꿈치 짚으면서 일어나요. 왼쪽 팔꿈치 밀면서 그리고 왼쪽 팔꿈치 짚고 이발 짚고 왼발을 떼요. 이게 상대방 넘어질 때 내 몸이 딸려 들어가. 이렇게 딸려서 일어나줄 거야 같이. 그래서 다리 빼고 일어나세요. 여기까지 일어나시면 돼요.
다리 올라가자마자 다리를 오고, 자, 이거 왼발 밀면서 이거 쓸어내리고 오른손 당기고 있어요. 이거 당기고 있으면 상대방이 넘어질 때 내가 일어날 거야. 저절로. 이렇게. 나 딛고 나서 이발 빼. 사이로, 내 다리 사이로. 그래서 일어나면 돼요. 립을 잡으면 하나, 둘. 이렇게 왼쪽 팔꿈치로 일어나면 돼요. 다 딛고 엉덩이 들어야지 다리 뺄 때 쉬워. 엉덩이 들어야지. 이제 이 다리가 빠지고 이렇게 일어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 한 번씩 샥. 그러면 똑같이 이게 매달리면서 이 다리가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밀면서 다리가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주면 돼요. 들어가주자마자 무게중심이 앞에 있으니까 엉덩이 쪽이 아니라, 그래서 이 손이 오금을 잡으면 돼요. 이거 놓고 이제 놓고 오금 잡아. 그래서 무릎을 내 배 쪽으로 이렇게 당겨줘요. 당기면 발목이 떠. 발목이 뜨면 이 잡고 있던 손을 발목 아래로 넣어요. 정강 밑으로 넣어서 어깨까지 쓸어 올려. 이렇게 쓸어 올리고 여기 잡아줘. 잡아주면 여기 골반 쪽에 내 다리 앞꿈치가 위치가 돼요. 이렇게 위치가 되면 살짝 띄울 수 있어. 띄우고 손이 베이스가 앞쪽에 쏠려 있으니까 이 손 놓쳤던 이 손 있죠. 잡고 놨던 손 팔꿈치 잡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살짝 띄우면서 이 어깨가 이쪽 떨어지게 일어나면 돼요. 같이 무릎 꿇고 팔꿈치를 이렇게 열지 말고 여기다 대면 돼요. 여기 내려가서 여기 가. 그러니까 밀었는데 무게중심이 아까 첫 번째 뒤에 있어. 이렇게 쓰려고 하면 잘 넘어져. 이 사람이 쓰려고 하면 무게중심이 위로 올라가죠. 근데 무게중심을 깔아 아래로. 무게중심 앞으로 깔면 뒤로 안 넘어가요. 그러면 다시 이거 올리고 이 오른 왼발로 골반을 밀면서 무릎을 집어넣으면 돼. 아까 연습한 거 이렇게 들어가면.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무게중심을 더 보내. 이렇게. 손이 앞으로 안 이루어져. 잡고 여기 잡자마자 그립을 잡아. 이렇게 잡고 위로 뛰어. 이 골반을 앞꿈치로 위로 이렇게 위로 뛰어. 위로 띄우고 나 오른쪽 어깨, 이분은 이쪽 오른쪽 어깨. 그래서 팔꿈치 붙이고 일어나. 이렇게 구르면서 같이 무게중심이 앞에 쏠려서 이분이 구르니까 나 눌리지 않고 구를 수 있어. 이분이 날 누르면서 구르면 내가 못 구르는데 이분이 먼저 굴러가고 나를 이렇게 같이 따라가는 거야. 하면 돼요.
여기서 넘어지려고 했더니 안 넘어가. 다시 올리고 이 다리 밀면서 하고 다시 보내고 캐치하고 캐치 띄우고 롤 이마 대면서 오른쪽 어깨 왼발 빼고 무릎 꿇으면서 일어나면 돼. 그리고 팔꿈치를 붙여. 열고 있으면 트라이앵글 바로. 팔꿈치를 붙이고 있으면 트라이앵글 안 걸리고. 이렇게. 그죠? 여기 불 치면 돼. 그렇죠? 자, 들어가요. 들어가고 똑같이 손 잡고 넣어주고요. 자, 팔꿈치 아프자마자 자, 위로 띄우고 오른발하고 왼발, 그죠? 여기 띄우고 왼발 여기다 넣어요. 오른발을 위로 엉덩이, 그 다음 왼발 빼서 밑에 허벅지를 이렇게 다리 위치를 바꾸면 돼요. 위아래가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들어 올려. 들어 올리고 왼쪽 다리를 이 햄스트링 쪽으로 무릎을 쓸어 올려. 이렇게 쓸어 내려. 이렇게 쓸어 내리고 저쪽으로 엉덩방아찌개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허니홀이 딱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손 짚고 일어나. 왼발 풀고 다시 일어나서 저쪽으로 무게중심을 두고 일어나면 돼요. 그리고 다시 넘어가. 여기 있지 말고 위로 넘어가. 그리고 이 무릎이 여기 공중에 떠 있지 말고 골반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이쪽 나가. 이쪽. 똑같이 무릎 놓고 이쪽으로 무게중심 떨어뜨려. 그립 바꾸고 팔꿈치 잡자마자 다리를 위아래 바꿔요. 하나 이렇게 위에 올라가. 그다음 왼발 아래로, 그다음 띄워. 띄우고 왼발 햄스트링으로 무릎을 당겨. 여기서 햄스트링에서 무릎까지 당기면 이 다리 어떤 분은 좀 짧으면 이렇게 되고 이제 발바닥 되고, 어떤 분은 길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게 신체 구조에 따라서 그대로 엉덩방아찌개 윗몸을 기집하면서 일어나면 돼요. 그다음 다리를 피고 있으면 못 일어나고 발바닥을 짚어야 돼. 손 짚고 발 짚고. 자, 힙 들고 무게중 저쪽 보내고, 보내자마자 왼발 넘어가. 넘어가고 무릎이 골반, 위쪽 골반 틀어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한번 잡고 그리고 다리 틀어주고 뒷북, 뒷북 넘어가고, 넘어가서 다리가 오른손 허리 잡으세요. 엉덩이나 허리. 왼발이 넘어가서 이 다리가 골반 틀어서 눌러주면 돼요. 여기까지.